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
다사다난했던 2019년 K리그2 정규 시즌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부산 아이파크는 다가오는 11월 30일 오후 2시 이곳 구덕에서 있을 플레이오프를 치열하게 준비 중인데요. 올해는 총 72득점이라는 어마어마한 득점과 K리그2 평균 관중 1위까지 이렇게 다양한 기록을 만들어내며 부산 아이파크는 물론 K리그2도 빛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12월 2일 올 시즌 K리그를 마무리하는 2019 K리그 대상이 열립니다. 최고의 감독과 최고의 선수를 선정하는 자리에 우리 부산아이파크 선수들과 감독님이 이름을 올리셨는데요. 과연 이번 시즌은 어떤 활약을 했는지 한번 되짚어볼까요? 수비 부문에는 김명준, 김문환, 수신야르 선수까지 총 3명의 선수가 후보로 선정됐습니다. 골 넣는 수비수 김명준 선수는 이번 시즌 센터백으로 총 31경기에 출전하며 큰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3백, 4백 등 다양한 전술 변화에도 무리 없이 소화하며 부산의 중심을 지켰고 부산 아이파크의 수비력 증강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적극적인 플레이로 공격 포인트에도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9라운드 서울 이랜드와의 경기에선 한지호 선수의 골을 어시스트하고 동시에 추가골까지 기록하며 이번 시즌 총 2골 1도움을 기록하게 됩니다. 호주 국가대표의 품격, 수신야르 선수는 올 시즌 김명준 선수와 함께 센터백으로 총 28경기를 소화했습니다. 국가대표 경력이 있는 만큼 안정적인 수비 능력과 공격적인 전진 패스, 그리고 날카로운 슈팅 능력까지 보여주며 수비는 물론 공격까지 아주 다재다능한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활약들로 이번 시즌 베스트 11에 9번이나 선정되면서 K리그2 최고의 센터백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말이 더 필요할까요? 국가대표의 확실한 풀백 자원, 바로 김문환 선수입니다. 김문환 선수는 지난해에도 K리그2 베스트 11 우측 풀백으로 선정됐는데요. 올 시즌에도 우측 풀백으로 활약하며 총 26경기에 출전했습니다. 수비는 물론 같은 우측 윙어로 활약하는 이동준 선수와의 연계 플레이가 돋보이기도 했으며 위협적인 패스로 득점을 만들어내어 부산 아이파크의 공격 축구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또한 국가대표 경기에 지속적으로 차출되고 있고 지난 브라질과의 친선 경기에선 선발로 출전하여 아주 멋진 활약을 보여주면서 팬들과 언론 사이에서도 김문환 선수의 수비 능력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미드필더 부문에는 박종우, 호물로, 김진규, 이동준 선수까지 이렇게 총 4명의 선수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6년 만에 부산으로 돌아온 박종우 선수. 과거 부산에서의 전성기가 생각날 만큼 멋진 활약을 해줬는데요. 포지션이 중앙 미드필더인 만큼 부산의 중심을 지키며 날카로운 패스로 공격을 주도했습니다. 또한 프리킥과 코너킥 전담 키커로 멋진 활약을 보여줬는데요.
지난 23라운드 대전전에서 보여준 2218일 만에 K리그 복귀골과 곧바로 머리로 떨어지는 예리한 크로스는 명불허전이라 불릴 만큼 여전히 인상 깊었습니다. 이제 누가 봐도 한국 사람이죠. 바로 호물로 선수는 지난 시즌에 이어 올 시즌에도 베스트 11 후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여전히 위협적인 왼발로 올 시즌 골과 어시스트를 모두 주도했는데요. 특히 19라운드에서 절묘하게 휘어지는 프리킥과 35라운드 벼락 같은 중거리 슛으로 K리그에서 왼발을 가장 다재다능하게 사용하는 선수는 바로 호물로 선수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또한 PK에서도 높은 성공률을 보여줬는데요. 지난 4라운드에선 K리그 최초로 PK 해트트릭을 기록하게 됩니다. 이번 시즌 총 5번의 MVP와 10번의 베스트 11에 이름을 올리는 영광을 얻게 됐습니다. 이제는 2020 도쿄올림픽 국가대표팀의 주전 자리를 노리는 김진규 선수. 폭넓은 활동량으로 상대 수비진의 빈 공간을 파고드는 저돌적인 공격이 유독 눈에 띄었는데요. 특히 다소 위험했던 지난 전남전 때 특유의 활동량을 활용하여 결승골, 동점골을 기록하며 부산 아이파크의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활약들 덕분에 올림픽 대표팀에도 차출되며 다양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 10월 11일 우즈베키스탄과의 경기에선 팀의 결승골을 성공시켰고, 지난주에 열린 두바이컵에서도 인상적인 모습들을 자주 보여주면서 이제는 올림픽 대표팀 주전 자리도 꿰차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부산 아이파크의 최고의 자원, 이동준 선수는 올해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요. 폭발적인 스피드를 활용해 13골과 7도움에 성공했고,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는 빠른 돌파로 총 8번의 PK를 얻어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공격을 이끄며 부산 아이파크의 최고의 공격 자원이 됐습니다. 게다가 173cm의 크지 않은 신장임에도 불구하고 헤딩으로 전체 득점 중 3득점을 기록하며 신체적 약점도 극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공격력에 힘입어 2020 도쿄올림픽 국가대표 자리에도 김진규 선수와 함께 발탁이 됐습니다. 지난 9월 인천대와의 연습 경기에선 해트트릭을 달성했고, 지난주에 열린 두바이컵 사우디아라비아전에서는 선제골을, 이라크전에서는 팀의 세 번째 골을 성공시키며 종횡무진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공격수 부문에는 이정협 선수가 이름을 올렸는데요. 잠시 부산을 떠났다가 올 시즌 다시 돌아온 이정협 선수는 K리그2 6라운드 아산과의 경기에서 멀티골을 뽑아내며 득점포를 가동하기 시작했는데요. 이후 10라운드 대전전, 12라운드 부천전에서도 멀티골을 만들어내며 부산의 확실한 공격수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활약에 힘입어 6월 A매치 명단에도 당당히 발탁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계속해서 득점과 도움을 기록하며 부산 아이파크의 승리에 기여했고, 올해는 총 13골 4도움을 기록하며 총 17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고, K리그2 공격 순위에서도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올 시즌 부산 아이파크를 아주 화끈한 공격 축구로 이끄신 분이죠. 바로 조덕제 감독님이 감독상 후보에 이름을 올리셨습니다. 조덕제 감독님은 특유의 공격 축구와 4-3-3 포메이션을 활용한 경기로 경기마다 공격에 있어서 위협적인 모습을 자주 보였는데요. 덕분에 올 시즌 총 72득점이란 기록을 세우며 부산 아이파크가 K리그2 득점 1위라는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이러한 공격 축구 덕분에 아쉬운 선실점이 있어도 공격력으로 실점을 만회하여 비기거나 역전을 하는 말 그대로 쉽게 지지 않는 축구를 구사했습니다. K리그를 통틀어서 독보적인 조덕제 감독님만의 공격 축구는 그만큼 빛날 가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올 한해 가장 뛰어난 선수 단 한 명을 선정하는 올해의 MVP 후보. 올해 단 한 명만 받을 수 있는 K리그2 MVP 후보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이동준 선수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와! 와! 베스트 11에도 이름을 올린 이동준 선수는 MVP 후보에도 이름을 올릴 만큼 맹활약을 펼치며 다양한 기록을 세웠는데요. 올 시즌 K리그2 36라운드까지의 전경기에 출전하며 팀 내 유일의 전경기 출전 선수가 됐고 13골 7도움으로 K리그2 국내 선수 중에서는 최다 공격 포인트인 20포인트를 획득했습니다. 이러한 활약들에 힘입어 베스트 11의 9회, MVP의 5회 달성하는 최고의 시즌을 보냈습니다. 더 나아가 부산 아이파크는 물론 2020 도쿄올림픽을 준비하는 국가대표팀에서도 아주 멋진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이동준 선수. 과연 K리그2 MVP에 선정되는 영광을 누릴 수 있을까요? 이처럼 뛰어난 선수들과 감독님이 빛이 났던 2019 시즌 부산 아이파크. 과연 어떤 선수가 베스트 11을 빛낼 수 있을지, 최고의 감독과 최고의 선수는 누가 될지 정말 궁금한데요. 그리고 K리그 대상 시상식에 앞서 이 최고의 선수들과 감독님들을 먼저 만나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오는 11월 30일 토요일 오후 2시 이곳 구덕운동장에서 승격을 향한 K리그2 플레이오프가 진행됩니다. 간편하게 입장 가능한 사전 예매도 필수고요. 지하철을 이용하시면 2,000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볼 수 있습니다. 모두 이곳 구덕운동장으로 모여서 여러분들의 열정적인 응원으로 우리 부산 아이파크가 승격할 수 있도록, 그리고 선수들과 감독님이 시상식에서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이곳 구덕운동장에서 만나요. 안녕! 영상까지 잘 보셨다면 좋아요, 안녕!
구독과 알람 설정.